제가요, 이걸 샀는데 너무 얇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불안해가지고 영상을 켰거든요. 이게 너무 얇아서 지금 뭔가 보이긴 하거든요. 그래도 걱정스러우니 한번 뜯어볼게요. 아, 잠깐만. 이거 안 될 것 같은데. 손가락 구겨질 것 같아. 일단 뜯을게요. 일단은 뜯을게요. 잘 있네. 구겨지지 않아. 왜 이렇게 포장을 약하게. 하자가 좀 많네요. 그래도 예쁘니까 일단은 슬리브를 끼워줄게요. 바인더 정리를 해줄게요. 분초를 보내야 돼서 카메라를 켰어요. 분초 보내기 진짜 싫었는데 할 수 없이 요거를 분초를 보내게 돼가지고 분초를 보내줄게요.
이거를 일본에 가서 뽑았는데 이게 유명한 거 그 굴 캐릭터 있잖아요. 그거 같긴 한데 이름을 정확한 이름을 몰라서 알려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요게 키링이 너무 귀엽죠? 이것도 이제 넣어줄게요. 이렇게 넣어도 완전 공간 완전 빵빵하자고요. 올리브영 이번에 좀 잘한 느낌?